자, 지금부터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기이하고 또 충격적인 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아마존에 사는 도깨구리가 어떻게 저 멀리 시베리아 감옥에 있는 사람을 죽일 수 있었을까요? 진짜 무슨 스파이 소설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죠. 근데 이게 소설이 아니라 바로 러시아의 가장 유명한 야권 지도자의 죽음을 둘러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자, 이 미스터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우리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봐야 합니다. 모든 건 이 발표가 있기 딱 2년 전, 그러니까 2026년 2월 14일에 나왔던 아주 놀라운 공동성명서에서 시작됐거든요.
바로 영국, 스웨덴, 프랑스, 독일, 그리고 네덜란드. 이 유럽 5개국이 모여서 공동으로 성명을 낸 거예요. 내용이 뭐였냐면 우리가 알렉세이 나발니 사망의 미스테리를 풀었다는 거였죠. 정말 엄청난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밝혀낸 사인은 바로 에피바티딘이라는 신경 독소였습니다. 나발니의 시신에서 나온 생물학적 샘플을 분석했더니 세상에 정말 희귀하고 강력한 이 독소가 결정적으로 확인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하고 기이한 발견인지 바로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이 독이 어디서 나왔냐? 바로 저 멀리 에콰도르에 사는 아주 작은 독화살개구리, 그 피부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정말 상상도 못할 연결고리죠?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사건의 시작점으로 한번 가보죠. 이 폭탄 선언이 있기 정확히 2년 전 북극의 그 혹독한 감옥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알렉세이 나발니, 푸틴의 가장 강력한 정적이었죠. 극단주의 혐의라는 명목으로 19년형을 받고 북극권 안에 있는 북극의 늑대라는 이름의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2024년 2월 16일에 사망했는데 러시아 당국의 공식 발표는 그냥 산책 후에 쓰러져서 깨어나지 못했다, 이게 다였어요. 너무 모호하니까 발표되자마자 전 세계가 의심하기 시작한 겁니다. 정말 드라마처럼 바로 그 시각에 그의 아내 율리아 나발나야는 뮌헨 안보회의에 참석 중이었어요. 거기서 남편의 사망 소식을 들은 거죠. 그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전 세계 지도자들이 보는 앞에서 이건 크렘린이 저지른 살인이다. 푸틴과 그 주변인들이 반드시 처벌받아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자, 그럼 다시 그 독소 얘기로 돌아와서 이 에피바티딘이라는 거 대체 정체가 뭘까요? 그리고 왜 이게 발견됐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렇게 결정적인 증거, smoking gun이 되는 걸까요?
에피바티딘, 네, 특정 독화살개구리의 피부에서 나오는 아주 강력한 신경 독소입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원래는 엄청나게 강력한 진통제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독성이 너무너무 강해서 치료에 쓸 수 있는 양하고 사람을 죽이는 양, 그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으로는 절대 쓸 수가 없는 거죠.
진통 효과만 따지면요, 우리가 아는 모르핀보다 무려 200배나 강력합니다. 200배요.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치명적인 독성 때문에 이걸 약으로 쓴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이 독이 몸에 들어가면 정말 끔찍한 일이 순식간에 벌어집니다. 처음엔 근육이 막 뒤틀리는 경련이 일어나다가 신경계 전체가 압도당하면서 온몸이 마비돼요. 그리고 결국 호흡 기능이 멈춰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이 너무 빨라서 해독제를 제때 투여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해요.
자, 이제 정말 결정적인 증거가 나옵니다. 왜 이게 smoking gun이냐? 첫째, 이 독은 야생 개구리가 특정 곤충을 먹어야만 몸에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애완동물 가게에서 파는 개구리한테는 독이 없다는 거죠. 둘째, 야생 개구리에서 이걸 추출하는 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아주 정교한 실험실에서는 이걸 인공적으로 합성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소름이 돋는 거죠. 2013년에 러시아의 한 국영연구소가 바로 이 에피바티딘 합성 방법에 대한 논문을 과학저널에 떡하니 발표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이거 만들 줄 알아요 라고 전 세계에 광고한 셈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 독소의 발견은 아주 직접적이고 명백한 비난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럽 5개국의 공동 성명은 정말 단호했습니다. 수단과 동기, 그리고 기회, 이 모든 걸 고려했을 때 이 치명적인 독소를 나발니에게 사용할 수 있었던 건 오직 러시아라는 국가뿐이다. 다른 무해한 설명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사고나 우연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물론 러시아도 바로 반박했습니다. 주영 러시아 대사관 대변인은 누가 이따위 개구리 헛소리를 믿겠냐 하면서 이건 정의를 찾는 게 아니라 죽은 사람을 모독하는 행위다라고 아주 강하게 비난했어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선전공세라고 일축해버린 거죠.
그런데 왜 서방은 이렇게까지 확신에 차서 러시아를 지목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이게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크렘린의 독살에는 소름 끼치는 패턴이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2006년 런던에서 방사성 물질 폴로늄으로 암살당한 리트비넨코 사건. 2018년 영국에서 군사용 신경작용제 노비촉에 중독된 스크리팔 부녀 사건. 그리고 2020년 바로 알렉세이 나발니 본인이 똑같은 노비촉 공격을 받고 겨우 살아났었죠. 그리고 2024년 결국 에피바티딘으로 사망한 겁니다. 방사성 물질, 군사용 신경작용제, 이렇게 일반인은 절대 구할 수 없는 기이하고 치명적인 독극물을 사용해서 정적을 제거하는 것. 이게 바로 크렘린의 시그니처처럼 되어버린 패턴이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나발니는 이미 2020년에 노비촉으로 죽을 뻔했다가 독일에서 겨우 회복했어요. 모두가 말렸지만 그는 다시 러시아로 돌아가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공항에 내리자마자 체포됐죠. 결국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두 번째 독사 시도였고 이번에는 피하지 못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명백한 증거가 나왔는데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정의는 실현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아주 복잡하고 또 답답해집니다.
정의를 실현하기 힘든 이유는 사실 너무나 명확합니다. 러시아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즉 안보리의 상임이사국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신들에게 불리한 어떤 결의안이나 법적 조치가 올라와도 거부권 한 방으로 다 무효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수많은 제재가 있었지만 보시다시피 러시아 행동을 바꾸지 못했죠. 이건 명백한 화학무기 금지 협약 위반인데도 강대국 앞에서는 국제법의 집행 시스템이 사실상 무력해지는 겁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비극적인 죽음, 그 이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한 나라가 국제법을 대놓고 어겨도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가 믿는 그 법이라는 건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힘과 면책 특권이라는 우리가 마주하기 싫은 불편한 현실 그 자체인지도 모르겠습니다.